일단 우리 팀이 총, 우리 팀이 총, 우리 팀이 총. 1팀 총, 2팀 칼. 가자. 자, 이 챔프 중에서 하면 돼요. 나 루시안 해야지.
결국 모두 죽기 마련.
결국 모두 죽기 마련.
내가 좀 거들어주지.
자, 여기 챔피언 중에서 하십시오. 야, 라인 정하자, 라인. 내가 bottom 갈게. 나랑 그부가, 아, 그분은 정글이지. 나랑, 누가 bottom 가는 게 낫지? 나랑 미포랑 bottom 가자. 나랑 미포랑 bottom 가.
소환사의 협곡에 오신 환영합니다.
미포 서포트에 미포 서포트. 재밌을 것 같지 않아요? 총대칼. 이걸 킬을?
적을
오케이! 오! 아니, 뭐 top이 샷어! 오! Top이 리븐 땄어! 야, 어떻게 땄냐? 야, 징크스가!
처치,
헐. 야, 징크스가 땄어, 리븐! 대박인데? 똥싸 뭐 할 거예요? 솔랭 좀 돌려야지. 아! 아! 야, 이게 6렙이야, 6렙이야. 자, 잡았다, 잡았다, 잡았다. 잡고, 빠바, 빠. 아, 제발! 자, 너에게 닿기를! 미안!
적을 처치,
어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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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간! Minion nice! Minion nice! Minion, minion nice! 오! 어? 바나나! 죽어라! 아, 씨, friend shield! 아! 아, friend shield라니! 한 바퀴 돌아서, 요! 어? 이 새끼, 눈을 안 떠.
어디로 가야 하오?
<laughs> 눈을 안 떠. 뭐야, 저 새끼 눈을 안 떠. 3kill. 아까 하는 거 보니까 야스오 못해. 조졌다. 아씨, 존나 세. 아, 가렌. 어? 이걸? 아, 제발! 나 진짜 하느님 아마테라스!
아! 천천히 고통을 맛봤다. 이 새끼 존나 못하네. 와, 딜 봐. 미친 새끼. 일로와. 근데 얘가 너무 극딜 가가지고. 에, 낚시다. 보채 여기 있다! 밀자. 야, 이거 야, 타임, 타임, 타임. 어, 이걸?
아군이 당했습니다.
와!
아군이 당했습니다.
야, 마이 존나 세! 이 마이 어떻게 잡아, 이거. 가라! 징크스! 가, 영원히. 지옥으로 가, 지옥으로. 헐. 야스오 존나 못하는데, 쟤? 야스오 저 새끼 존나 못하는데? 아! 깜짝이야! <laughs> 아, 깜짝이야! 아, 놀랐잖아. 아, 심쿵! 아, 심쿵! 아, 심쿵! 아, 심쿵! 아, 심쿵, 심쿵. 아, 심쿵! 아, 개깜 놀랬네. 아, <laughs> 나 녹았어. 아, 템 가자. 야, 이거 템 뭐야? 아, 구인수 이렇게 바뀌었구나. 야! 온다! 아, 다 죽여! 오케이! 야, 다 가라! 진! 우소프! 어.
아군이 당했습니다. 적을
야, 뭐 이리 세냐? 아, 거북이의 눈물님 고맙습니다. <laughs> 뭐야! 야, 뭐야! 아니, 가렌 녹았어. 가렌 직발했어. 믿어! 야, 온다, 온다! 저발, 저발 온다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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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야, 나한테 어떻게 세? 그렇지! 그렇지! 징크스! 징크스! 어? 어?
제압되었습니다.
오! 오!
적을 처치했습니다.
여기 있다.
아군이 당했습니다. 포탑이 파괴되었습니다.
우와! 우와, 뭐야! 나니! 나! 아, 뭐야! 아, 뭐야, 나 녹았어! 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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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는 척 했잖아요. 가는 줄 알았다고요! 집 가는 줄 알았다고요. 어? 아, 이 새끼 또 나야? 이제 만만한 게 나야, 이 씨발. 아, 진짜 나만 노려! 어, 살았다! 야수 조냐?
적을 처치했습니다.
살았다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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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뭐야, 야수 조냐, 뭐야? 아, 깜짝이야. 아, 살았다! 아, 나이스! 저 새끼 자만심이 게임을 이길만하게 만들겠구만. 저 새끼 자만심이 너무 많이 들었어. 충분히 이길 법해요. 아, 형, 제발, 제발! 아, 짜!
적을 처치했습니다. 적에게 당했습니다. 적을 처치했습니다.
어, 이걸! 이걸! 이걸 그레이브즈가! 제발! 이걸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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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 제발, 진님! 제발! 제발! 진님! 제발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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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진님 할 수 있어요! 쟤네 다 개피야! 진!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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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제발!
억제기가 곧 재생성됩니다.
칼이 역시 총보다 세네요. 아휴, 컨텐츠 끝!